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싸움이 끝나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바울은 자신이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 그랬어요. 바울은 곳곳에 그와 관련한 이야기를 씁니다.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고 또 뭐 하나님 앞에 전투를 싸우고 있는 존재인 거죠. 우리가 이 싸움을 싸우는 데는 바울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싸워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를 위해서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이죠. 진리를 붙들고 어, 그렇지 않은 이 악한 세력들, 진리를 가로막는 세력들, 진리를 방해하는 세력들을 향해서 싸워야 한다. <clears throat> 세상엔 다툼들이 참 많죠. 싸움들이 참 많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대선을 얼마 앞두고 있지 않은데 <clears throat> 그 대통령을 뽑는 그 선거 때가 되면은 참 이 진영이 갈려져서 치열하게 싸우죠. 그걸 보면은 참 회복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싸움은 서로의 상처를 내는 거죠, 사실은. 그죠? <clears throat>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자기의 논리를 가지고 자기의 진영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 다른 것들과 치열하게 싸우죠. 그래서 반드시 자기가 이겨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를 위해서는 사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전쟁의 승리를 도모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은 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싸움을 싸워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영적 전쟁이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죠. 어, 이 바울은 이 영적 싸움을 싸워가는 이 그 병사들, 예수님의 에, 좋은 병사들, 이, 이 군사들이 그 싸움을 싸우는 그 과정들을 달려갈 길이라고 오늘 본문에 또 표현합니다. 그죠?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 싸움을 향해서 힘있게 적들을 향해 맞서 싸우면서 그렇게 달려간 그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싸울 때가 있다면 이 싸움에 끝날 때가 있는 거죠. 분명히. 싸움이 끝날 때가 있잖아요. 바울은 지금 자신의 때가 싸움이 끝날 때다. 이제 나는 싸움이 끝날 때다 얘기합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서 이 로마에서 이제 순교를 당할 것을 짐작하고 어, 이 바울은 자신의 영적 싸움이 이제는 자신의 그 역할을 다 감당하고 어, 끝낼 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자신의 사역을 완성시키시고 난 다음에 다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같은 맥락인 거죠. 뭐 예수님과 바울을 감히 비교할 수 있고 바울과 우리를 감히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얼마나 바울에 비하면 연약하고 또 부족하고 이런 존재입니까? 우리는 싸움을 싸우는 것도 아니고 뭐 안 싸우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싸움에서 늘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늘 뭐 패배하는 시간이 오히려 어쩌면 더 많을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도 예외 없이 인정을 하든 인정을 하지 않든 지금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싸움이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싸움이 끝나면. 싸움이 끝나면은 그 싸움의 끝에는 이 싸움에 대한 평가가 반드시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우리가 싸움이 끝나면 그 싸움의 끝에서 우리가 그토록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기대하고 만나고 싶고 실제 그 존재를 직면하고 싶어하는 그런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존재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예수님이 누구냐, 누구냐 하면은 팔 절에 보니까 의로우신 재판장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죠? 의로우신 재판장은 예수님이세요.
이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대한, 우리가 살아온 그 삶의 모든 여정, 그 선한 싸움을 싸운 그 모든 여정들, 달려갈 길을 달려갔던 그 모든 여정들을 두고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판단을 받는 때가 온다라는 거죠. 심판을 받을 때가 와요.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꿈에도 그리던 그 예수님을 얼굴 보면 우리의 마음이 어떨까요? 그 예수님을 지금도 우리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어렵고 힘든 일일 때마다 아, 내가 진짜 예수님을 직접 좀 봤으면 좋겠다. 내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예수님의 음성을, 예수님의 모습을 내 귀로 듣고 내 눈으로 직접 좀 봤으면 좋겠다. 도마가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 못 박히신 손을, 창에 찔리신 그 옆구리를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내 손으로 만져봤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그런 간절한 소원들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이것도 없다면 여러분 진짜 우리가 그리스도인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우리가 꿈에 그리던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달려온 길이 헛되지 않았구나. 내가 이렇게 치열하게 피투성이가 되도록 싸웠던 내 삶의 이 모든 여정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구나. 내가 바른 길을 걸어왔구나. 이것을 느낄 때에 우리 마음속에라는 그 벅찬 감격과 희열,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느낄 뿐만 아니라 어쩌면 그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그 보좌, 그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이 그 예수님을 보면서 압도되어서 어떤 생각도 사실은 할 수 없는 그런 영광스러운 장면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기대도 있지만, 그래서 이런 설레임이나 예수님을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간절한 소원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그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께 판단되어질 우리의 모습들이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저는 두렵습니다. 이 두렵다라는 말은 우리가 결코 예수님 앞에 서는 것이 싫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그 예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이라고, 잘했다고 품에 안으시고 등을 토닥거리실 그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도 기대가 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잘못 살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지 못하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지 못했던 수많은 순간들이 느껴지면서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우리의 수치와 부끄러움과 연약함들이 드러날 것을 생각하면, 그러면 우리가 참 두렵고 그렇죠. 그 모든 것들 덮어주실, 그 모든 것들을 그냥 안아주시고 용서해 주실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을 믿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그 부끄러운 부분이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을 생각하니까 참 두려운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정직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 버티고 견뎌야 되는 겁니다. 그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평가받고 판단되어질 때에 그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것을 평가받습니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것을 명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그 부분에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이 반드시 우리 앞에 나타나실 것과 그리고 그의 나라 그 앞에서 우리가 들어가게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받을 그때, 그때가 그것을 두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엄히 명한다, 명령한다. 이것은 법정 용어예요. 법정 용어. 이것은요, 경고한다, 증언한다, 맹세한다 이런 뜻입니다. 엄격하게 이거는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뭐 이런 저런 이런 얘기가 필요 없어요. 내가 뭐 법정에 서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도둑질을 하고 살인을 하고 했을 때 법정에 서서 내가 이러니 저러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어느 정도의 정상 참작이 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둑질하고 살인한 것에 대한 그런 것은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 앞에서 이러쿵 저러쿵 여러분 이야기할 게 아닌 거예요. 우리가 실제 그런 삶을 사는 그 방향을 향해 우리가 나아갔는지 아니면은 하마르티아 이 과녁을 향해서 빗나가는 삶을 살았는지 그걸 평가받을 날이 온다라는 그 평가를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평가의 기준이 뭡니까? 이 절에 보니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사역자죠. 목회자예요. 목회자. 그 목회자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그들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세우는 일이에요. 근데 이것은 목회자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랬죠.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땅에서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내 인생에 하나님 앞에 평가받을 단 하나의 판단 기준이 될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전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왜 전도를 못합니까? 그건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아, 전도는 못하겠다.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성격이 그럴 수 있죠. 극히 내성적이고 사람들 앞에서 무슨 말을 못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물에 빠져 죽는 사람, 그 사람 앞에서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방관자가 되는 거잖아요. 예?
살인에 대한 방관자예요. 사람이 죽는 것에 대한. 그것은 지탄받아 마땅한 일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들에게 어떤 방식이든 그들에게 이 복음 구원의 길을 알려주는 것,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당연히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이 우리가 죽음 사망으로 가지 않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믿고 있다면 마땅히 해야 할 일 아니겠어요? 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사람의 죽음에 대한 방관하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누구든지 그리스도인이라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말할 것들을 생각하지 마라, 너희가 말할 것들의 지혜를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가 어떻게 말하면 좋겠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전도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것에 관심이 있다면 여러분 그 결과를 막론하고 뭐 그 사람이 전도돼서 오든 오지 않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떻게든 전하려고 할 겁니다. 그죠? 기회가 되면 어떻게든 전하려고 하는 거죠. 교회에 어떻게든 나오게끔 하려고 하는 거죠. 여러 가지 뭐 방해하는 요인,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좀 이렇게 어, 꺼려하게 되는 그런 어떤 요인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우리의 형편도 그렇고 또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모든 것들을 떠나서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어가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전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내가 먼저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이게 내가 바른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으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이 바른 교훈, 이게 참 중요한 말이에요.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참된 복음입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설교를 듣고 교회에서 교육을 받고 목회자를 통해서 들려지는 그 말씀들이 사실이라고 믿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하고는 이것이 사실이라고 믿는다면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들이 우리가 먼저 받아들여야 합니다. 받지 않는다면 결국은 자기 사욕을 따라서, 예? 자기 사욕의 스승들을 세워두고 그것들을 따라서 살 수밖에 없을 거예요. 복음을 위한 삶을 살지 않아요. 복음을 따라서 살지 않습니다.
수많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있지만 참된 그리스도인들을 보기가 힘든 예수님이 말씀하신 마지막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 바른 교훈을 받고 그 받은 대로 우리가 고난을 막론하고 우리가 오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전도자의 직무를 다하는, 복음을 다 전파하는 그 준엄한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영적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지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이 싸움이 끝나면 그 재판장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고, 그 앞에 서서 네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복음을 진실로 받아들였고 그 복음을 네가 진짜 믿고 있느냐, 그렇다면 네가 전했느냐, 전하지 않았느냐, 사람이 죽어가는데 방관하고 있었느냐, 그들을 살리려고 네가 나에게 지혜도 구하고 이런 방법도 써보고 저런 방법도 써보고 그렇게 해봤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꼭 필요한 게 뭐냐면요, 인내하는 겁니다. 인내. 복음을 전하는 일은 분명히 가로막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악한 마귀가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악한 마귀와의 싸움. 이 싸움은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전투가 쉽다면 뭘 겁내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무장할 필요가 있어요? 단단히 각오를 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이 전투는 분명히 어렵고 치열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고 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난의 순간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포기하고 주저하고 뒤로 주춤거리면 안 된다라고 그랬어요. 앞으로 전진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예. 굳게 서서 앞을 향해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는 겁니까? 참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온갖 화살이 쏟아오겠죠. 예? 때로는 우리가 어려운 고난도 만나게 되고요. 우리가 결핍도 만나게 되고 거절감도 당하게 되고 심지어는 상처도 받게 되고 배신도 당하게 되고 이런 화살들이 우리를 쏘아댈 거예요. 악한 마귀가 그것만 골라서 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지금 우리가 그런 상처와 그런 힘든 것들로 우리 시험에 들어있다면 여러분, 악한 마귀가 쏜 화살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들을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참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셔서 주님, 제가 이것을 참게 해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고 내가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그 쏘아대는 화살들에 우리가 요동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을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겁니다. 굳게 붙들어야. 그래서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라고 이야기할 때에 이게 뜻이 뭐냐, 원래 뜻이 뭐냐면요, 밑에서 붙잡고 버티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은 내가 세상 살이, 사리 사욕 이런 것들 여기 있는 것처럼 그것들을 스승으로 삼았는데 그것들로부터 예수님께서 빼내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 붙들고 버티는 거죠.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악한 마귀가 우리에게 화살을 쏘아대면서 상처를 주고 시험을 주고 유혹을 하고 고난을 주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고 있는 손을 떨쳐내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품에서 빠져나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교훈을 받으려면요, 붙들고 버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즐거워하다라는, 예? 말씀을 즐거워하다라는 말이 그런 뜻이라고 그랬죠. 붙들고 늘어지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붙들고 늘어지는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마친 후에 우리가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눈물을 흘리고 때로는 쏘아대는 화살을 맞아 참고 견뎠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해 보상할 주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이 있다 그랬어요. 바울이 먼저 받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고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의의 면류관이 주어지게 될 것이다. 열심히 싸운, 싸운 자들에게는요, 상을 주시죠. 관을 세워주세요. 월계관을 세워주잖아요. 마라톤을 달리고 난 다음에 월계관을 씌워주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쓸 날을 기대해 보십시오. 주님이 씌워주시는 그 주님의 품에서 그것을 쓰게 되며 주님의 영광을 함께 나눌 그런 때를 기대해 보십시오. 그때를 기대하며 참아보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치열한 영적 싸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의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싸움이 끝나면 우리가 그토록 기대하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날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재판장으로 먼저 우리에게 우리가 복음 전파를 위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판단하실 겁니다. 그리고 참고 인내하며 달려왔던 우리의 삶이라면 주님께서 씌워주실 영광과 의의 면류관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향해 화살을 쏘아대는 악한 마귀를 맞서 여러분, 우리의 모든 감정들과 현재 상황들과 고난들과 이런 모든 유혹들과 그것들로부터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 싸움이 마친 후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